있습니다.
네. 이름과 나이 그리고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6살 박도혁이라고 하고요.
박도혁.
네, 그 저번 학기 이제 네덜란드에서 생활했었는데 그 한인교회 목사님께서 연결해 주셔가지고 오늘 처음 방문하게 됐습니다.
일어나지 마시고 여기 서 있어 주세요. 다 모두 일어나서 함께 축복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 허리야.
무반주로 하나요?
네.
무반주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좋은 날, 우리에게 새 친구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, 축하해요, 축하해요. 만남을 축하해요.